안녕하세요. 이화여대 불문과 장한업 교수입니다. 현재 이화여대 일반대학원 다문화 상호문화 협동과정 주임교수를 맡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에 선진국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하지만 그 미래는 상당히 어둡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인구 문제 때문입니다. 인구 문제는 합계 출산율 고령화와 관련이 있는데, 현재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팔로 내전을 오래 겪어야 나올 수 있는 합계 출산율, 매우 비정상적인 합계 출산율입니다. 그리고 고령화는, 어, 일본이 지금까지 가장 빨랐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그 속도를 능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구 문제는 먼저 의료 문제, 그리고 교육 문제, 복지 문제, 경제 문제, 국방 문제 등 사회 전반에 걸쳐서 큰 문제로 대두가 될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우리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으면 외국인을 많이 받아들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이천사십 년에는 외국인이 삼백이십삼만 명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우리는 외국인과 어떻게 하면 더불어 잘 살 수 있는지를 공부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노력을 보게 되면은 다문화 교육이라는 이름을 쓰고 많은 문화를 가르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화적 지식은 사람의 태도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만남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제가 권장하는 상호문화교육은 유럽평의회, 유럽연합, 유네스코가 권장하는, 즉 국제기구가 권장하는 교육입니다. 그런데 이 상호문화교육을 제대로 아는 사람들이 그렇지 많지 않습니다. 어, 저는 이 교육을 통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좀 더 폭넓게 상호문화교육을 이해하고 확산했으면 한다, 이런 바람에서 이 책을 썼습니다. 상호문화교육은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비공식 상호문화교육, 그리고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공식 상호문화교육, 그리고, 어, 지역 공동체에서 하는, 어, 준공식 상호문화교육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외국인을 함부로 혐오하지 않게 하고, 학교에서는 이주 배경 학생을 차별하지 않게 하고, 그리고 지역 공동체에서는 외국인과 상생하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따라서 이 책은 가정에서의 학부모, 그리고 학교에서의 교사, 그리고 지역 공동체의 사회활동가, 아울러서 우리 기성세대 모두를 위한 그런 책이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은 상호문화교육의 방법을 쉽게 그리고 자세히 설명한 것입니다. 교육부는 다문화 교육을 많이 권장했지요. 하지만 미국의 다문화 교육은 우리의 현실과는 다르고, 그리고 일선 학교에서는 이 말을 글자 그대로 해석해서 많은 문화를 가르치는 교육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문화적 지식은 우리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만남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다문화라는 것은 범교과 학습 주제이기 때문에 모든 교사가 자기의 수업 시간에 이 교육을 할 수 있고 또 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국어 시간에는 여우와 두루미 이야기를 통해서 역지사지를 가르칠 수 있고, 수학 시간에는 등식, 부등식을 통해서 차별을 가르칠 수 있고, 사회 시간에는 여러 가지 그 자료를 통해서 예를 들면은 커피 이야기라는 동영상을 통해서 인권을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나폴레옹의 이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리 시간에는 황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통해서 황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중국인들을 너무 심하게 무차별적으로 어, 그들을 비판하는 이런 행동을 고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 시간에는 어떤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한 판단력을 길러줄 수도 있습니다. 음악 시간에는 루돌프 사슴코라는 그 노래를 통해서도 어, 충분히 차별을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체육 시간에는 공정한 경기, 팀플레이, 그리고 어떤 결과에 대한 승부, 이런 것들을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모쪼록 어, 이 책을 읽는 독자들께서는 문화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만남을 가르치는 교사가 아니라 교육자로 거듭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이 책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좀 더 건강한, 다른 나라가 부러워하는 다문화 사회로 나아가는 데 일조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